역대상 이 장 일 절부터 오십오 절까지 말씀으로 쓰임받는 가문이 되자, 쓰임받는 가문이 되자, 이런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평소 사용하는 사자성어가 있습니다. 이것은 한자 넉자로 된 관용구를 말하죠. 그런데 성경에 나오는 족보가 이와 같습니다. 성경에 나오는 족보는 한 가문의 영적인 흐름을 보여줍니다. 족보는 한 가문을 축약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실 족보에 나오지 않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겠습니까? 한 가문의 역사에서 이름을 떨친 사람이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존재에 대한 흔적을 전혀 찾을 수 없는 사람도 있습니다. 물론 우리가 이 세상에서 아무리 이름을 떨쳐서 유명한 사람이 된다고 하더라도 그 이름이 주님 밖에서 유명했다면 그것은 아무 유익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우리는 자신의 삶을 돌이켜보면서 나는 어떤 족보를 써갈 것인가, 나는 어떤 족보를 써갈 것인가 스스로 깊이 생각해야 됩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 세상에서 한번 살아가는 삶을 통하여 우리가 이 세상에 남길 수 있는 것이 과연 무엇이 있겠습니까? 내 남은 생에, 아니 내 생애를 마칠 때 과연 나는 뭘 남길 것인가? 사람이 죽어서 이름을 남긴다고 하여 인사유명이라고 하고, 호랑이는 죽어서 가죽을 남긴다고 하여 호사유피라고 하지만 이것 또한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아무리 죽어서 이름을 남긴다 하더라도 그것이 무슨 유익이 있습니까? 그러므로 하나님의 크신 은혜로 천국 백성이 된 저와 여러분은 이 세상에서 이름을 남기려고 몸부림치기보다는 하늘나라의 기록이 되는 삶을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가 이 세상에서 무명한 자지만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유명한 자가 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이 세상에서 유명한 자이지만 주님 앞에 섰을 때 너 누구니? 주님이 전혀 몰라주는 그런 사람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예수님은 요한계시록 삼 장 오 절에서 다음과 같이 말씀하십니다. 우리 새 번역으로 같이 읽습니다. 이기는 사람은 이와 같이 흰 옷을 입을 것인데 나는 그의 이름을 생명책에 지워버리지 않을 것이며 내 아버지 앞과 아버지의 천사들 앞에서 그의 이름을 시인할 것이다. 아멘. 여러분 파란 글씨를 잡으세요. 나는 그의 이름을 어디에서? 생명책에서 뭐하지 않는다? 지워버리지 않을 것이다. 여러분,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 뭐죠? 지워지는 이름도 있다는 거예요. 지워지는 이름도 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기는 사람이 누굽니까? 이기는 사람은 영적 승리를 한 사람입니다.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이런 사람들에게 주어지는 하나님의 보상이 무엇입니까? 첫째, 흰 옷을 입게 됩니다. 둘째, 그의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됩니다. 셋째, 예수님의 아버지 하나님과 천사들 앞에서 그의 이름을 시인합니다. 여러분, 얼마나 명예롭습니까? 예수님이 나의 이름을 아버지 하나님과 천사들 앞에서 자랑스럽게 얘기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스데반이 순교를 당했을 때 여러분 사도행전을 보면 예수님이 보좌에서 벌떡 일어나셨다고 했습니다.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도 그렇게 우리 주님께 기억함 받는 하나님의 백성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역대상 이 장 일 절에는 이스라엘, 즉 야곱의 아들 이름이 나옵니다. 야곱에게는 열두 아들과 딸 하나가 있었죠. 루벤, 시므온, 레위, 유다, 잇사갈, 스불론, 단, 요셉, 베냐민, 납달리, 갓, 아셀 등입니다. 그런데 삼 절 보시면, 여러분 성경 삼 절 보세요. 갑자기 어느 자손이 나오죠? 유다 자손이 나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것은 성경에서 하나님이 앞으로 역사를 어떻게 이끌어갈 것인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야곱의 장자는 루벤입니다. 그렇다면 마땅히 야곱의 열두 아들에 대해서 족보를 쓴다면 가장 우선적으로 누굴 언급해야 되겠어요? 루벤이 나와야 되죠. 하지만 루벤은 창세기 삼십오 장 이십이 절에서 아버지 첩 빌하와 동침을 합니다. 일로 인하여 야곱이 열두 아들에게 유언을 할 때 창세기 사십구 장 사 절에서 이 사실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므로 역대기를 기록한 에스라는 영적인 의미에서 유다의 자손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성경에 나오는 내용을 주의 깊게 살펴보아야 됩니다. 바로 이거죠. 아, 이제부터 유다 자손이 야곱의 열두 아들 가운데 중심이 되겠구나. 그러니까 여러분이 성경을 읽어가면서도 그냥 이 성경에 나와 있는 내용이 그냥 뭐 되는 대로 기록된 것이 아니라 성령의 감동으로 기록되었기 때문에 성경 말씀을 읽어나가면서도 아, 하나님의 관심이 어디 있는가, 이거를 우리가 깨달아야 된다라는 것이죠. 할렐루야. 그리고 유다 자손 다음에 역대상 이 장 구 절부터 십칠 절까지 다윗의 가계가 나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유다의 가문에서 메시아가 태어날 것을 창세기 사십구 장 팔 절부터 십이 절에서 아버지 야곱은 예언하고 있습니다. 정말 놀라운 일이죠. 그러니까 성경 전체는 항상 누구를 조명하고 있다? 메시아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조명하고 있다는 거예요. 구약 성경이 뭐라 그랬어요? 너희는 죄인이다. 내가 죄인인 너희를 위해 구원자 메시아 보내줄게. 자, 신약 성경이 뭐라 그랬죠? 그 메시아가 왔어. 그 구원자가 왔어. 그 이름이 예수야. 너희는 그 이름을 믿어야 구원받아. 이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런데 유다의 가문 가운데 특별히 다윗의 가계에서 메시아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태어나신 것이죠. 그래서 마태복음 일 장에 나오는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는 일 절에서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고 정확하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구약의 그 긴 역사를 여러분 마태는 어떻게 축약하고 있어요? 아브라함과 다윗으로 축약하고 있단 말이에요. 아주 아주 핵심적인 것만 언급하고 있는 거예요. 아브라함에게 약속한 그 메시아, 그리고 그 아브라함의 후손 가운데 다윗을 통해서 태어나실 메시아. 그런데 그 메시아가 누구다? 예수 그리스도다. 내가 이제부터 그 족보를, 그 계보를 너에게 설명해 주겠다. 이렇게 기록한 것이죠. 역대기를 기록한 사가 에스라의 관점을 우리는 잘 이해해야 됩니다. 이미 패망한 조국 이스라엘을 생각하면서 하나님이 왕이신 나라의 회복을 기도하는 에스라의 마음이 얼마나 간절했겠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편지를 쓸 때 예를 들어서 여러분 군대 간 아들이 부모님에게 쓰는 편지하고 또 그 아들이 사랑하는 연애하는 연인에게 보내는 편지하고 편지의 접근이 다르겠죠. 그러니까 성경의 육십육 권의 성경도 그 성경을 기록한 목적과 배경과 의미가 무엇인가를 우리가 잘 봐야 된다는 거예요. 왜 이렇게 길게 역대상하를 에스라는 기록하고 있는가? 패망한 조국에 대해서 다시 그 역사를 설명해 가고 있는 거예요. 무엇을? 하나님이 왕이신 나라의 회복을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희는 뿌리 있는 가문이야. 하나님은 너희를 통해서 이런 계획을 갖고 계셨어. 우리가 지금 망해서 포로이지만 하나님은 이 민족을 다시 회복시켜 주실 거야. 이것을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실제로 에스라의 이 바람대로 유다를 로마가 지배할 때 유다 베들레헴에서 아기 예수님이 태어나셨습니다. 그것도 누구 자손에게서? 다윗의 자손에게서 말입니다. 구약 성경 룻기를 읽어보시면 우리는 다윗의 자손에게서 예수님이 태어나기까지 그 족보가 얼마나 위태롭게 이어졌는가를 알게 됩니다. 룻기 일 장을 보시면 한 가정에 아버지가 죽고 두 아들이 죽었습니다. 이제 이 가문은 멸문지화가 된 거예요. 야, 여기서 이제 하나님의 역사가 끝나는구나, 우리는 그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완전히 끊어질 것 같은 다윗의 가문을 이어가게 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바로 그것이 모압 여인인 룻이 보아스와 혼인하는 거예요. 오늘도 여러분 이 성경을 보면은 여러분 삼십사 절에 보세요. 삼십사 절. 삼십사 절 보면 세산은 아들이 없고 딸뿐이라 그에게 야르하라 하는 뭐가 있었다? 애굽종이 있으므로 세산이 딸을 그종 야르하에게 주어 아내를 삼게 하였더니 그가 그로 말미암아 앗대를 낳고, 끊어질 것 같은 족보를 애굽 사람을 통해서 이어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하나님의 일하심이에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오늘도 우리가 이 일하시는 하나님을 바로 깨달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룻기 사 장 십팔 절에 보면요, 베레스의 계보가 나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모압 여인 룻이 보아스와 혼인하는 거예요. 완전히 끊어질 것 같은 다윗의 가문을 이어가게 하는 거죠. 역대상 이 장 사 절 보시면요, 보세요. 역대상 이 장 사 절 보시면 유다가 며느리 다말에게서 난 쌍둥이 아들이 나오죠. 그렇죠? 베레스가 헤스론과 누구를 낳았다? 하물을 낳은 겁니다. 역대상 이 장 구 절부터 십칠 절에서 다윗의 가계를 소개한 후에 십팔 절부터 이십사 절에서 헤스론의 자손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고요. 삼 절부터 유다 자손에 대해서, 구 절부터 다윗의 가계에 대하여, 팔 절, 십팔 절부터 십구 절에 나오는 십구 절, 십팔 절부터 구 절에 나오는 헤스론의 자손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십오 절부터 구 절에 나오는 여라므엘의 자손에 관하여 소개하고 있어요. 사십이 절부터 십팔 절에 나오는 헤스론의 아들 갈렙의 자손에 관하여 소개하고 있는 거예요. 꼬리에 꼬리를 물고 있는 거예요. 이러이러한 자손이 있었다. 그런데 그 자손을 세부적으로 다시 정리해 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 에스라라는 사람이 얼마나 이 왕이신 하나님의 나라의 회복을 기도하고 있는 걸 알 수 있죠. 그렇죠? 이미 패망한 나라인데 그것을 다시 추적해가지고 이 가문의 뿌리가 어떻게 되는가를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그 성경을 오십오 절까지 읽느라고 고생했지만 이거를 기록한 에스라가 얼마나 감사해요. 아멘. 별로 여러분 표정 감사하지 않는 것 같아요. 우리가 사노라면요, 그냥 우연히 되어지는 것처럼 보이는 일들이 있어요. 뭐 운이 좋아서, 재수가 좋아서, 부모 잘 만나서, 뭐 내가 열심히 노력해서 잘 되는 것처럼 보이는 일들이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신실한 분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때로는요, 예수 그리스도의 가문을 이어가기 위해서 창녀인 라합과 살몬이 족보를 이어갑니다. 이방 여인 룻과 보아스가 족보를 이어갑니다. 시아버지와 며느리를 통해서 족보를 이어갑니다. 보아스는 오벳을 낳고 오벳은 이새를 낳고 이새는 다윗을 낳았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예수님의 족보를 개족보다 이렇게 부정적으로 얘기하기도 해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를 통해서 오늘 우리가 역대상 이 장에 나오는 이 족보를 통해서 무엇을 합니까? 하나님의 일하심은 중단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또 한 가지, 하나님은 어떤 사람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역사를 써간다는 거예요. 윤리적이고 도덕적인 관점으로 본다면, 아니 어떻게 이런 사람을 통해서, 그렇지만 하나님은 이런 사람을 통해서도 일하시는 거예요. 바로 그 이런 사람이 저와 여러분인 거예요. 아멘이십니까? 그러므로 여러분, 다윗의 족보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나셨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나 같은 죄인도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 나라의 생명록에 기록된 이름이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오늘도 이 거룩한 성일, 나를 불러주시고 나를 구원해 주신 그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힘을 다하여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가슴에 손 얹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 새벽에 저희들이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오늘 역대상 이 장을 통하여 우리는 수많은 가문의 족보를 보았습니다. 분명한 사실은 이것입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또한 하나님 나라의 생명록에 기록된 하나님의 자녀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면서 이 믿음의 명문가의 족보를 계속 써갈 수 있도록 주여 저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다시금 간구하오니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이 홍수로부터 생명을 지켜주시고 재산을 지켜주시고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거룩한 성일 저희들이 살아계신 하나님께 영과 진리로 예배함으로 영광 돌리는 시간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